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로또신입니다. 오늘이 지금 12시 25분인데 9월 1일 수요일은 매주 로또 방송하는 날이라서 또 이렇게 어김없이 로또 촬영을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주가 9월 4일 첫째 주 토요일인데 잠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주 당번이 지금 1번, 7번, 15번, 32번, 34번, 42번 그리고 9번으로 8번이 나와줬죠. 제가 알려드린 번호에서는 이렇게 쭉 나와줬습니다. 이 A부터 E까지 다 합치면 이게 이제 4개 맞아서 25만원 되고요. 제가 이 가로 안에 있는 숫자 중에서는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했는데 이 7번, 42번을 같이 가져가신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밑에 와서도 여기 7번, 42번과 32번 이제 5천원짜리 5개에서 여기 이제 25,000 적중시켰고, 또 여기도 지금 4개 맞았죠. 이렇게 4개 25만원 됐습니다. 이렇게 25만원. 또 여기도 지금 3개 맞았죠. 3개 3개에다가 3개 맞췄고, 그리고 지금 25,000원 맞았고요. 이렇게 또 밑으로 내려와서는 여기도 지금 5만원, 여기도 5만원, C하고 D도 5만원. 그리고 여기 이제 E에서는 5개를 적중시켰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4등 여기 A부터 D까지는 25,000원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 3등은 여기는 3등은 여기 지금 지난주 3등이 139만원 정도 이렇게 나와줬죠. 이렇게 3등이 139만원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그러면은 복귀 방송 잠깐 했고, 3등이 139만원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139만원, 3등이 139만원 정도 이렇게 나와줬고, 139만원. 그리고 이제 여기는 뭐 두 개밖에 안 맞았고요. 그러면은 이번 주 979회 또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예, 제가 적은 숫자고요. 예, 저는 토요일날 추천 방송 끝나고 일요일날 이제 이번 주는 어떤 번호가 나와질지 이제 그 번호 구상을 합니다. 머릿속으로 번호 구상을 한 다음에 월요일, 화요일 이틀에 걸쳐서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고, 예, 그리고 이제 수요일 밤에 이제 노트에 적어서 이제 노트에 이제 번호를 작성을 하는데요. 예, 지금 월요일, 화요일 일월과 이제 머릿속에 이제 대충 정리를 한 다음에 수요일 날 이제 밤에 이제 이렇게 최종적으로 정리된 거를 노트에 이렇게 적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번호는 뭐 이게 다 이런 식으로 썼고요. 예. 여기 이제 맨 앞에 5번, 8번, 26번, 44번 있는데 이거는 각각 숫자를 가져가시는데 2에서는 이 4개 숫자 중에서 한 여러분들 이제 선택을 하시는 거고요. 여기를 보시면은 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각각 한 개씩 고르시면 됩니다. 항상 로또를 볼 때 지난주에는 이제 20번대가 안 나와졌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20번대가 한두 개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20번대면 21번과 24번 또 22번 이렇게 눈여겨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예. 또 단번대도 항상 매주마다 나오고 있으니까는 지난주에 단번대가 1번하고 7번 두 개가 나와줬으니까는 뭐 1번이나 7번 같은 경우는 둘 중에 하나는 2월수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1번 7번이 안 나오면은 뭐 4번이라든가 아니면 5번 8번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예. 여기도 뭐 위에 거랑 거의 뭐 똑같은데 여기도 5번 8번 26번 44번 이렇게 4개 숫자가 있는데 여기는 각각 고르는 거지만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또 밑으로 내려와서도 여기도 뭐 이렇게 숫자를 적어 놨는데 여기서는 뭐 10번과 37을 같이 선택하시든지 아니면 13번과 14번, 1번 이 셋 중에 셋 중에서 두 개를 같이 선택하시든지 해서 번호를 가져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고르시든지 아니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런 식으로 번호를 고르시면 됩니다. 예. 또 여기 옆으로 와가지고 여기도 지금 뭐 이게 이제 총 6개를 적어놨는데 이게 총 6개죠. 이렇게 쭉 번호를 보여드리고 있으니까는, 예. 여기는 뭐 반자동 또는 자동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제 뭐 수동으로 골라가시면 되고요. 예. 지난주에 20번대를 안 나왔기 때문에 20번대를 이제 보셔야 될 거고, 또 단번대는 항상 나오고 있으니까는 단번대가 2월수가 안 나오면은 뭐 날짜 번호인 뭐 4번, 9월 4일 4번, 4번 한 개만 나오거나 아니면 뭐 9번도 이렇게 나올 수도 있지, 9번, 네, 9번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뭐 또 10번대 같은 경우도 뭐 여기 지금 10번대가 지금 여기 지금 13, 14, 10번하고 뭐 또 여기 이렇게 총 4개가 있는데 10번대는 이 중에서는 뭐 한 개 아니면 두 개를 고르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11번, 15번, 19번 이렇게 있는데 11번을 골랐으면은 여기서는 13번과 14번은 고르시면 안 되죠. 만약에 10번대가 두 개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 11번 포함해서 13, 14 둘 중에 하나 고르시고, 아니면 여기 13, 14 안 나오면은 뭐 10번을 고르시던지, 또 여기 15번도 15번도 여기 뭐 13번과 14번 둘 중에 하나 고르시고, 그럼 여기서는 10번을 고르면 안 되죠. 또 여기 13번과 14번을 선택을 안 했다면 여기 10번을 또 골라야 되고, 아니면 나는 15번 하나만 가져간다 그러면 13, 14, 10번을 저기 선택을 하면 안 되겠죠. 여기 19번도 여기 설명드린 거랑 똑같습니다. 예. 요것만 가져가시면 여기는 10번대는 할 필요 없는 거고, 뭐 난 10번대가 한 두 개 나와야 된다 그러면 이 13, 14, 20 요 셋 중에 하나 번호를 고르시면, 예, 되겠습니다.
이 로또는 어느 번호대에서 몇이 될 것인지, 또 어느 번호대에서 그 번호대에서 한 개가 나와줄지 두 개가 나와줄지, 예, 그걸 알 수 있는 게 아주 중요하거든요. 저는 이번에도 단번대 한 두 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만약에 1번, 7번 2월수가 안 나온다면은 4번하고 9번 정도, 예, 이렇게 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4번, 9번. 하여튼 여러분들이 이 번호를 보시고, 예, 가로 안에 숫자를 골라가시면 됩니다. 여기도 지금 뭐 이렇게 숫자가 좀 많이 안 써놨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고르시든지, 아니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고르시든지, 아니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고르시든지 해서 번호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로또 용지 구입한 거 이제 보여드리는데요. 예. 여기는 일단은 뭐 하나만 자동이고 나머지 다 수동입니다. 여기 이제 번호를 보여드릴 테니까, 예. 여기 이제 이 번호를 보시고, 예. 또 여기 밑으로 옆으로 와서, 예, 번호를 이렇게 이렇게 이제 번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로또는 단번대부터 40번대까지 중에서 어느 번호대에서 숫자가 몇 개가 나올지, 또 어느 번호대 몇이 될지, 이거를 알면은 뭐 1등 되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봅니다. 예. 그걸 모르니까 1등 되기 어렵거든요. 이렇게 단번대부터 40번대까지 중에서 어느 번호대에서 몇이 될지, 또 어느 번호대에서 그 숫자가 한 개가 나와줄지 두 개 나와줄지, 그거를 알면은 전 1등 되는 거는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요거 로또 용지는 뭐 그대로 가져가실 분들은 그대로 가져가시고, 아니면 본인들이 뭐 선택을 하시든지 해서, 예, 하시면, 예, 되겠습니다. 예.
또 밑으로 이제 노트로 와서 이제 보여드리는데, 예. 쭉 일단 번호를 한번 쭉 한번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번호를. 예. 제가 늘 하던 방식이고, 예. 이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의 노트에 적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 항상 보면 로또 같은 게 뭐 연번, 뭐 끝수, 이월수, 이거 요로또의 3대 요소니까는 날짜, 연번, 끝수, 이월수, 이게 로또의 4대 요소니까는, 예, 이런 거 잘 이제 생각을 하시고, 요거 넷 중에 하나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날짜, 끝수, 이월수, 연번, 요 넷 중에 하나는 나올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거 잘 이제 염두에 두시고요. 예. 한 1분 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주에 당첨되신 분들 계시죠? 이렇게 뭐 인증사진 안 올려주시니까는 모르겠는데, 여기 앞 보시면은 여기 뭐, 응? 7번 40번 둘 중에 하나 선택하고, 또 여기 1번 14번 둘 중에 하나, 또 32번 22번 둘 중에 하나, 요거 이렇게 그냥 뭐 찍었어도 5,000원 되지 않았겠어요? 이렇게 그냥 여기다 이렇게 대충 찍었어도 5,000원은 맞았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로또는 뭐 어려운 거지만은, 예, 항상 이렇게 꾸준히 하는 게, 꾸준히 하는 것이 저는 항상 맞다고 봅니다. 예, 로또는 꾸준히 하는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면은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들 하시고요. 예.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예. 예, 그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